<clears throat> 사랑하는 선교사님께, 저는 이제 제 문제를 아시겠죠? 그 40일 이제 임시 면허를 받고 행정소송을 하기 위해서, 이것이 이제 행정소송을 하면은 담당 그 경북 경찰청에서 담당하는 그 경찰관이 나의 그 글을 읽고 호소문을 읽고 이제 일단 취소가 아니라 정지를 해주면은 또 운전을 통한 많은 더 기회, 미래의 기회가 있겠죠. 저는 참 80이 넘을 때까지 이 일을 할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전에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약국을 간둘 무렵에 3년을 우울증을 앓았지만 그 후로 치료함을 받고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가 하늘나라 이사가기 전까지 나에게 맞는 일을 주십시오. 이것이 지금 하고 온 일인데 저의 부족함으로 지금 좀 불편한 이 상황이 옵니다. 그러나 저는 그 귀한 선교사님 아프리카 가나에서 혹독한 고난과 시련, 뭐 내가 제가 알기로 30수년에 그 어려운 그 환경 속에서 벌써 수년 전에 선교사님이 강성선 선교사 40번의 말라리아를 걸렸다는 걸 알았습니다. 제 인생이 아무리 어려워도 뭐 선교사님만큼들 어려웠겠습니까? 그러나 선교사님의 각톡 글을 읽으면서 사람이 인정받기를 좋아하는데 칭찬과 인정을 하여 주셔서 참 마음이 기쁘고 용기가 납니다. 그러나 제가 약국을 간두고 이럴 무렵에 우울증이 3년 걸리고 이랬을 때 진짜 선교 헌금을 계속 해야 되나 이러는 중에 저희 식구가 우리는 그래도 먹고 한국은 먹을 먹거리가 많은데 그거는 해야지 이러면서 지금까지 하나님 덕분에 해 나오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마지막 30 며칠 남은 임시면허로 새벽 미명부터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시계바늘이 너무 빨리빨리 돌아가네요. 그래도 제가 아이들에게 항상 정직해라. 그리고 교회 헌금은 못하더라도 선교사들에게 후원을 선교 헌금을 하여라, 이렇게 저는 가르칩니다. 다른 뭐 제가 식구에게나 애들에게 뭐 잔소리는 절대 안 합니다. 물론 진정 내가 배우자에게 존경을 받는가, 아니 존경 전에 인정을 받는가, 그래도 귀한 선교사님께 인정받는 이런 칭찬이 저에게 힘이 됐습니다. 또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것이 이제 내 글을 쓴 것을 행정소송이라는 건데 그 호소문입니다. 그것이 이제 그 글을 읽는 경찰 책임자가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취소가 아니라 며칠 정지로 하면은 인생 나머지 삶 속에서 그게 죽음은 아니지만 뭐 자전거 타고 다니면 되겠지만 그래도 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일은 하고 싶은데 이 나라가 나를 받아주질 않아요. 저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늘나라 이사가기 전까지 나에게 맞는 일을 주십시오. 저는 진짜 그 하늘나라 가기 전까지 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제가 인생 예수 믿고 예수 믿은 지 이제 39년, 그래도 좋은, 좋은 인연, 하나님이 귀한 선교사님을 저에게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셔서 저 나름대로 지금까지 함께 동행할 수 있어서, 귀한 선교사님과 동행할 수 있어서 저는 기쁘고 저 자신에게는 만족합니다. 내일 일은 모르겠죠. 하나님만 아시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미래 남은 인생 더욱더 좋은 인연으로 화이팅 합시다.